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고백해볼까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와, 우리 친구들 너무 멋있었어요. 우리 다음 찬양은 숲속 친구들 모여. 우리 그 찬양 한번 해볼까요? 숲속 친구들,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
꾀꾀 오리도 찬양해.
뿌뿌
뿌뿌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새도
아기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깨깨
백개구리도
찬양해 뿌뿌
뿌뿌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와, 우리 친구들 너무 멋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찬양은 새롭게 배우는 찬양이에요. 조금 어려울 수 있어도 한번 열심히 따라해보는 거예요. 다음 찬양 성경의 이야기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말씀 파워, 기도 파워, 찬양 파워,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
우리를 변화시킨
예수님 그 능력 크고 놀라워.
말씀 파워,
놀라운 비밀이 숨겨진
성경의 이야기. 말씀 파워,
예수님 이야기. 말씀 파워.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해볼게요. 말씀
말씀 파워, 기도 파워, 찬양 파워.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
우리를 변화시킨
예수님 그 능력 크고 놀라워.
말씀 파워,
놀라운 비밀이 숨겨진
성경의 이야기. 말씀 파워, 예수님 이야기. 말씀 파워. 예! <laughs> 다음 찬양도 새로운 곡인데 한 걸음 한 걸음이라는 찬양이에요. 화이팅 해볼게요. <laughs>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예수님 말씀 전한 바울처럼 우리 모두 복음 들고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살래요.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해볼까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예수님 말씀 전한 바울처럼 우리 모두 복음 들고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살래요.
하나님이 세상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멸망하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쉿 두 손을 모으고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다 같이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두 손 짝 준비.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두 손 짝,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예배가 멈추지 않고 계속되게 하심에 감사드려요. 또한 어려운 때에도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 귀한 시간 주심에 감사드려요. 이 자리에 함께하는 동안 아이들의 마음을 살펴주시어 믿음의 귀한 씨앗이 단어 하나라 할지라도 그 작은 입술에 머물도록 성령님이 함께하시어 은혜 넘치게 해주세요. 이 말씀은 아이들만이 아니라 부모님들과 선생님들을 위하여도 내려주심을 믿습니다.
아멘.
오직 주님 생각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비대면 시대의 마음을 지켜주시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아멘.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힘을 주시어 그 말씀이 우리 믿음의 자녀들에게 오랫동안 남아있는 즐거운 기억 되게 해주세요.
아멘.
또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친구들도 기억합니다. 잠시 떨어져 있어도 주님에 대한 마음 간직하고 믿음으로 다시 만나 기뻐 뛰는 축복된 나날을 주세요. 시대가 혼란합니다. 모두의 건강을 지켜주시길 바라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좋아 좋아 할까요? 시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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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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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빨리 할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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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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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슝슝 우리 오늘의 말씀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엄마랑 아빠랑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준비됐으면 보여주세요. 손가락 여기 있네. 우리 손가락 인사 한번 해볼까요? 손가락아 없어져라. 슉. 깍깍 숨어라. 손가락이 보일라. 손가락 인사 준비. 짠! 샬롬! 이번에 몇 개 할까요? 몇 개? 오, 두 개요? 두 개? 손가락 없어져라! 슉. 손가락 인사 준비. 짠! 샬롬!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 말씀에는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 우리 한번 귀를 쫑긋하고 들어볼까요? 오, 여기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힘들게, 아주 힘들게 일하면서 살았어요. 하나님, 우리를 잊으신 거 아니시죠? 저 너무너무 힘들어요. 저희를 살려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세요. 이렇게 살 수 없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울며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셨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너무 힘들게 사는 것을 마음 아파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들을 구원해야겠다 생각하셨대요. 그래서 어느 날 하나님께서 양을 치던 모세를 부르셨어요. 얘들아, 얘들아, 오늘 맛있는 풀 다 먹었으니까 얼른 집에 가자, 집에 가자 하고 모세가 양을 치고 있었는데요. 어머나, 저게 뭐지? 저기 떨기나무에서 불이 타오르고 있는 거예요. 저게 뭐야? 왜 불꽃이 저렇게? 가까이 가서 한번 볼까? 하고 용기를 내어 가까이 가보는데 글쎄 나무에 불이 활활 계속 타오르는데 나무는 타지 않고 있는 거예요. 어머나 어머나, 이렇게 신기한 일이 다 있다니.
모세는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야, 모세야. 아니, 누구세요? 나는 하나님이란다. 나의 백성 이스라엘이 지금 애굽에서 눈물을 흘리며 고통받고 있단다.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하나님이 너를 구원해 주시겠다 이야기해라. 그리고 내가 약속한 땅 가나안 땅으로 보내주겠다 하고 이야기하거라. 에, 뭐지? 제가요? 아니, 저는 아무것도 아닌데 제가 어떻게 가서 그런 얘기를 하지요? 내가 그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에이, 하나님이 누군데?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떻게 하나요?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스스로 있는 자? 무슨 뜻일까? 하나님은 이 세상이 생기기 전부터 언제나 계셨던 분이에요. 그리고 또 말씀하셨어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란다. 아브라함은 누구냐면요, 이스라엘 백성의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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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쭉 꼭대기 올라가는 그런 높은 오래된 사람이에요. 바로 조상이라고 하지요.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우리 이 조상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아브라함은요, 나이가 많아도요, 아기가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하늘 별과 같이 너에게 자손을 주겠다 말씀하셨어요. 에휴, 저는 이렇게 늙었는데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아, 귀여워. 우리 아기 이삭을 주시고 언제나 함께 하셨대요. 그럼 이 이삭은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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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가지고 어떻게 되었을까? 우리 이삭은요, 이렇게 심한 가뭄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를 꼭 지키고 함께 해주겠다. 그리고 또 아이를 주셨어요. 우와! <laughs> 바로 야곱이에요. 그럼 이 야곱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을까요? 야곱은 점점점 자라서 이렇게 집을 떠나서 이렇게 혼자서 무서운 캄캄한 곳에 이렇게 잠자게 되었는데요. 그때 꿈에서 하나님께서 나오셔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내가 언제나 너와 함께 있을게.
걱정하지 마, 무서워하지 마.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하고 말씀해 주셨대요. 우와, 그렇구나. 하나님은 이렇게 스스로 계신 분이고 그리고 영원부터 영원까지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구나. 이제 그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함께 해주시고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대요. 맞아요. 이렇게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친구들, 영원이라는 게 뭘까요? 영원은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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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과 끝이 없을 정도로 계속 계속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내가 애기였을 때나 점점점 자라서 이렇게 어른이 되고 아이고야 하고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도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친구들, 여기 애기가 있네? 오, 이거 우리 친구들 100일 때인가 봐요. 응애 응애 하고 태어난 지 100일 되었대요. 100일 때도 하나님은 이 아가를 사랑하셨대요. 이 아가가 누군지 알아요? 바로 누굴까? 이 아가가 돌이 되었네? 이 아가를 돌 때도 사랑해 주셨대요. 글쎄, 이 아가가 누구냐면요, 목사님이래요. 목사님 돌 때도 하나님이 너무 사랑해 주시고 지켜주셨대요. 그리고 학교에 가서도 이렇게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사랑해 주셨대요. 그리고 이 아이가 자라서요, 이제는 어른이 돼서 결혼을 하게 되었대요. 그때도 하나님은 언제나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대요. 그리고요, 이제는 한 가정을 이루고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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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 아가가 이렇게 자라서 아기를 낳게 되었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함께 해주셨대요. 그리고 목사님이 이제 더 나이가 먹어가지고 아이고 허리야 하면서 흰머리가 가득 나는 할머니가 될 거예요. 그런데 그때도 하나님은 언제나 목사님을 사랑하신대요. 맞아요. 그렇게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목사님을 사랑하셨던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실 거래요. 우리 유아부 가정을 사랑하실 거래요. 우리 이 영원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우리 함께 찬양할 수 있을까요? 네, 목사님이랑 같이 찬양해 볼게요. 우리 봄, 여름, 가을, 겨울 더웠다가 아이고 추웠다가 계절은 바뀌고 한 살, 두 살, 세 살, 네 살 이렇게 꼬마가 점점점 자라나면서 우리는 달라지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신대요. 우리 함께 찬양할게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달라지고요. 한 살, 두 살, 세 살, 네 살 달라지지만 나의 하나님 따뜻한 사랑 언제나 언제나 똑같아요. 간주 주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달라지고요. 한 살, 두 살, 세 살, 네 살 달라지지만 나의 하나님 따뜻한 사랑 언제나 언제나 똑같아요. 우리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히 우리를 사랑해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를 영원히 사랑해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으며 살게 해주세요. 우리 아가들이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아서 평생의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기쁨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는 믿음 가운데 살게 해주세요. 어렵고 힘들 때 우리 유아부 가정이 이 하나님을 믿으며 이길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가 충만히 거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찬양함으로 예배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